저는 무조건 눈 뜨자마자 물을 갖다가 두 잔을 마셔요.
음.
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 두 잔 마시고 어떨 때는 그 그린 티 있죠.
아.
그린 티를 한 잔 마셔요.
네. 아.
아주 근육 코어가 없으신 분은 의자에 앉았다가 코어의 힘만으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를 한 이십 회씩 삼 회를 반복하는 거예요. 약간 근육이 있다 그럼 뒤로 와서 의자를 잡고 스쿼트를 하시는 거예요.
아, 어, 의자에 의지하시고.
천천히, 절대로 천천히 하셔야 되고, 우리가 권하는 건 벽 푸시업이에요. 이게 참 좋아요.
어.
벽은 집에 다 있거든요.
벽은 다 있어요.
벽에 가셔서 <laughs> 벽에 가서 짚으시고 어깨 넓이로 내릴 수 있는 만큼씩만 내려가시는 거예요.
어디든 <laughs> 벽은 다 있어요. 똑바로, 예, 어깨 넓이로. 앞으로 나란히 하시는 겁니다.
그렇죠.
네.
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몸이 약간 경사가 이렇게 되겠죠.
다리만. 그렇죠. 약간
그 상태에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가까우고 뱉으면서 미는 거예요. 그 대신 너무 마-, 빨리 하시면 안 돼요.
천천히.
천천히 하면 근육이 텐션을 받도록, 빨리 하시면 탄 관성이 생겨요.
아.
그럼 뭐 이 관절만 아프니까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.
어.
할 수 십 회씩 세 번, 삼 회는 되게 중요해요.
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어.
왜냐면 반복을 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호흡이 중요해요.
어.
요 장딴지가 탱탱해져요. 그래야지 시니어들이 보행하는데 문제가 안 생겨요. 벽하고 가벼울 때는 숨을 들이세요. 밀 때는 후 미시고.
네.
브릿지라는 거 아세요?
예, 예, 브릿지.
브릿지 운동. 그러니까 이 배만 위로 천천히 밀어 올리는 거예요. 손을 이렇게 대고서 천천히.
아.
그러면서 엉덩이를 갖다가 힙을 방댕이를 있는 대로 밀어붙이면서 힘을 딱 주시는 거예요.
힙을. <laughs>
브릿지 운동을 열 번씩 삼 회를 하시는데 생각보다 이게 힘들어요. 잘하시면, 잘하면은.
음.
왜냐면은 이 운동은 우리가 팔을 많이 쓰고 다리를 쓰기 때문에 쉬워요. 근데 브릿지 운동을 한번 해보시면 느끼는 게, 어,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?
그렇죠. 어.
열, 열 번을 하는데 갑자기 막 다리도 벌벌 떨리고 막 그러세요.
그렇죠.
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거예요. 그럼 이걸 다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냐면 불과 한 십 분도 안 걸려요.
얼마가 될까요?
십 분? 내가 하지 않는 행동을 하면은 뇌가 발전을 해요. 뇌 가소성이라는 게 있어요. 갑자기 혈액순환이 막 되고 아침에 하나도 안 추워요. 그리고 막 새벽에 있었던 공복감도 없어져요.
어.
벽을 잡은 김에, 우리 벽을 너무 사랑해요.
네네. <laughs>
벽을 잡고 서 있는 상태에서 종아리를 드는 거예요.
오.
힐만 드는 거.
네.
사실은 발꿈치만, 다리를 구부리시면 안 돼요.
발꿈치만 살짝 드시는 거죠?
근데 생각보다 쉬워요.
네네. 피고.
이거 잡, 그 대신에 똑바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기대고. 아침에 권장하는 게 과일, 사과 껍질채로 한쪽, 블루베리 열 알, 그 다음에 찐계란 두 개.
과일.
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한꺼번에 모아서 드세요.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시간표대로 아침에 일어나면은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가공된 걸 피하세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제가 한 거 한 세트 하고 나서 있으시면은 화장실에 안 갈 수가 없어요. 막 가야 돼. 급해요. 그래서 이러고 나시면은 인생의 고민이 갑자기 해결이 돼요.
알겠습니다.
최소한 한 달은 하셔야 돼요. 그럼 몸이 바뀝니다.
그쵸. 며칠 하고 여러분 다 됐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.
안 됩니다. <laughs> 예, 슬기로운 시니어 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지금까지 라이프 코치 브라이언 전과 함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